자, 하여튼 팽디는 뭔가 그 신입생 말고 신입으로 어떤 그 단체나 이런 곳에 들어갔을 때가 아이오아이 때가 처음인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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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 프듀 할 때가 처음입니다.
그렇군요.
네.
알겠습니다. 그때는 좀 긴장했었나요?
그쵸.
바짝 얼어 있었죠?
엄청, 네. 엄청 긴장했었어요.
그게 언제쯤 풀렸어요?
아, 근데 저희 그 아이오아이 할 때도 대기실이나 이런 데 있을 때는 완전 재밌게 놀았어요.
근데 사실 소속사 동료도 없었기 때문에 쉽게 친해지는 건 어려웠을 텐데.
네. 아, 그랬겠다. 아, 갑자기 생각났어요. 저 딱 아이오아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다 같이 모였는데 제가 너무 어색한 거예요, 진짜. 그리고 그 다다음 날 바로 짐을 싸서 왔어야 됐는데 그게 믿기지가 않았어요. 그때는. 근데 금방 친해졌어요, 나중에. 네.
젤리피쉬만 해도 3명이 같이 오고 그랬었는데,
아, 그쵸.
아무튼 잘 해냈습니다. 방금 집을 사가야 됐었냐고 물어본 분이 있는데 무슨 말이죠?
<laughs> 아니요. 그
짐.
짐을 싸가야 됐어요.
짐을 싸가야 되는데 여러분 소혜 씨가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감기 코맹맹이 소리입니다.
네. <laughs> 죄송해요.
집을 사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시집가는 줄 알았다고 하신 분이. 자, 아무튼 알겠습니다. 부동산 그룹 아이오아이라고. 지금까지 한입사연 한입연기.